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안녕하십니까. 지구촌 고수를 찾아서 예, 오늘은 국기원 이동섭 원장님을 뵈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황정리 대스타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홍콩에서 뵙고 이제 뵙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원장님은 당선된 후에 처음으로 이렇게 뵙는 것 같아요.
네. 네.
당선된 짧은 시간에 많은 것을 계획하고 뭐 그냥 하루도 쉴 틈 없이 이게 바쁘시고 또 손님 맞이하시고 얼마나 바쁘십니까?
네. 네. 어, 저는 우리 제가 평소 우리 존경하고 어, 이렇게 사랑하는 우리 왕호 우리 대 선배님 또, 또 스타님, 어, 세계적으로 어, 정말 우리 태권도로서 세계 그 영화의 무도계를 평정하시는 우리 선배님 함께해서 정말 반갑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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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같이 함께한 우리 황정리 또 우리 선배님, 홍콩 영화계에서 가장 명성을 네.
예.
날렸던 두 분이 옆에 계시니까 괜히 그냥 가슴이 설렙니다.
<laughs> 예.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아마 한국의 그래도 최고의 스타 아닙니까?
어, 선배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홍콩에 제일 먼저 나가셔서 우리 한국인의 배우, 더 나아가서 이제 태권도인으로서 예, 전 세계 태권도 기술을 통해서 국기 태권도도 알리고 또 우리 한국 배우로서 또의 어떤 그 명물을 충분히 이제 알림에 뭐 빈틈없이 참 잘 해주시고 이제 잘 마무리하고 서울에 오셔서 또 이렇게 국기원에 자주 자주 뵙고 원장님 하시는 일에 많은 협조를 해주심에 저 역시 또한 태권도인으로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찬가지 두 분이 최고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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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우리 황정리 대스타께서 우리 원장 선생님한테 뭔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을 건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이 기회에.
그, 내가 여기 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데 변화가 완전히 달리 발전되어 나가는 게 보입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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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누구보다도 적임자고 또 그렇게 해 나가면 태권도 발전에 엄청 힘이 될 걸로 봅니다.
음. 예. 올해 작년이 오십 주년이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 오십 년 동안에 전혀 변함이 없는 이 국기원을 변화시킨 게 바로 우리 이동섭 원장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노고가 많았습니까?
아, 아닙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했을 뿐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빅뉴스가 있습니다.
네.
빅뉴스 삼월 이십오일 날 국기태권도 한마음 대축제 광화문 대광장에서 전 세계인을 앞에서 이를테면은 그 기네스 기록갱신 행사를 하시잖아요.
네.
어떤 의미에서 그렇게 준비를 하셨는지 한번 목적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우리가 삼 년 동안 어, 코로나 전국에서 우리 국민도 어렵고 또 우리 태권도 가족들이 많이 폐관하는 그런 사태도 발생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태권도를 더 제이 부흥으로 끌어올릴까를 생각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생각하다가 아, 이게 한국을 한번 뒤집어야 되겠다.
아,
세계를 완전히 뒤집어야 되겠다. 그래서 어떻게 빅 이벤트로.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올해가 국기 태권도가 법으로 제정된 지가 오 주년이 된 해입니다.
예, 예.
삼월 삼십일인데요.
예, 예.
여야 국회의원 이백이십팔 명이 공동 발의로 대한민국 국기가 태권도로 됐습니다.
예, 예.
근데 우리 국민들은 잘 모르는 국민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기는 우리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깃발 기자의 태극기와 기술 기자의 우리 태권도가 대한민국의 국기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 대한민국의 국기는 태어나서 태권도를 안 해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어, 태권도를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게 법으로 제정됐다는 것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 주년 기념행사 겸, 그 다음에 이제 한 오십 년 정도 된 이 국기원이 좀 많이 낡아서 좀 많이 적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오세훈 서울시장과 함께 국기원을 한번 새롭게 건축해보자.
예, 예. 예.
그런 서로 의견을 권한 다음에 서로 국기원 건립과 문화 창달을 위해서 서로 협약서를 썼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마 가까운 인근에 제국기원을 건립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해야 되겠다.
예. 예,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예.
물론 우리가 정부나 지자체에서 예산을 받아야 되겠지만 우리도 참여하자.
예. 예, 예. 예, 예.
백돌 한 장 놓는 심정으로 세계 태권도 인구가 이억 명입니다.
예, 예. 예, 예.
이억 명이 만 원씩만 도네이션을 하더라도 상당한 우리가 자금을 마련할 것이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기본적인 베이스를 태권도 우리 관장들이 깔아주고 정부와 지자체 통해서 예산을 받아서 아름다운 국기를 지어보자.
예, 예. 예. 예.
그런 온년을 선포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네스북이라는, 전번에 이제 제가 그 국회에 있을 때 이천십팔 년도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십팔 년도에 그 당시에 일본에 이제 올림픽이 열리고 있는 상황에서 그 일본의 가라데가 태권도를 퇴출시키고 아이오씨에서 투표를 통해서 올림픽의 정종으로 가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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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아, 글쎄요. 예, 예.
그래서 어, 일본의 국회의원들하고 가라데의 유단자가 사천 명이 가라데 도복을 입고 일본 동경에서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음.
그렇게 해서 기네스북에 등록을 했습니다.
예, 예. 음.
왜냐하면 아이오씨 총회에서 투표할 때 얼마나 조직적으로 움직이는가를 평가하게 됩니다.
음. 아.
그걸 생각하고 사천 명이 도복을 입고 퍼포먼스한 것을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음. 음.
제가 국회의원 시절에.
예, 예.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정세균 국회의장을 찾아가서 이런 상황입니다.
예. 음.
국회를 좀 개방해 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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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회는 오 년에 한 번씩 개방합니다. 대통령 취임 때만 개방하는데 개방 약속을 받고 국회의원 백이십 명이 도복을 입고 우리 전국의 이백이십팔 개 시군구에서 무단자들이 올라오고 육해공군 해병대 경찰 공수특전단까지 모여서 만 명이서 국회 광장에서 기네스북 등록을 해서 팔천이백십이 명이 지금 공식 기록 기네스북 등록이 돼 있고, 그때 블랙이글스가 비행기 아홉 대가 국회 광장에서 삼십 분 동안 에어쇼를 하면서 어, 태권도 기네스북을 축하해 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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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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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이번에는 광화문, 대한민국의 가장 중심적인 광화문, 그 다음에 거기에서는 많은 데모도 하고 어떤 분쟁도 하고 또 여야의 정쟁장이도 하고 그런 곳에 우리 국민 통합과 평화를 외치면서 우리 모든 태권도인들이 하얀 백의민족처럼 도복을 입고 퍼포먼스를 한번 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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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서 침체된 체육관에 기도 불어넣어주고, 또 이건 아마 대한민국의 언론사가 모든 언론사가 취재를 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또 미국의 뉴욕 타임즈부터 시작해서 많은 언론 매체가 이게 세계적으로 다뤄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큰 홍보 효과를 통해서 체육관이 관원들이 확보되는 놀라운 그런 역사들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아마 광화문 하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심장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심장이 잘 뛰어야 활력도 있고 또 하고자 하는 일을 자기가 충분히 에너지를 가지고 할 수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런 심장에서 우리 태권도인들이 모여가지고 태권도의 정신, 태권도의 율동을 펼친다는 것은 전 세계에 한국의 태권도의 심장이 뛰고 있다는 것을 직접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혹시 우리 저 왕호 대스타님께서 대한민국 심장이라고 잘 표현하셨는데 맞습니다.
예. 예, 예.
광화문은 우리 역사의 현장이고 중심입니다.
예, 예, 예.
얼마 전까지 청와대가 있었던 곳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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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선왕조 오백 년이 도입이 돼서 그 가장 중심에 그 곳에서 우리 태권도인들이 모인 겁니다.
예. 예.
태권도가 어떤 겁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태권도는 저는 하늘에서 우리 민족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문화유산이다.
예, 예.
세계 이백십이 개 국가협회가 있고 국기원 단증을 받는 국가가 무려 이백삼 개국이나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태권도 인구가 이억 명이나 됩니다. 이것 우리 서울에서 우리 태권도 한국에서 발생이 돼가지고 세계에 나가서 이억 명이라는 동원을 만들었단 말이죠.
예, 예, 예. 예, 예.
그게 바로 중심의 광화문에서 우리 태권도인들이 모여서 태권도인의 철학, 충효예, 인의예지신, 인성교육과 예절교육을 부르짖는 수련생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가 함께 퍼포먼스 하는 것은 이건 엄청난 역사적 의미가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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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김운용 시대에 오십 년을 이끌었다면 오늘 이 기점으로 앞으로 백 년 시대를 이끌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백 년의 시작은 광화문 심장에서 이동섭 원장님의 철학과 열정과 비전이 싹 트는 삼월 이십오일 오후 한 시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네.